클립을 제거하시고 여기 빼실 때 여기 클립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탈하면 찾기 어렵습니다. 나사 두 개 풀으시고 셀을 빼내시고 여기에 스프링도 같이 빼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기에 있는 이 클립을 하나를 빼시면 이렇게 빼시고 요거를 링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밉니다. 그리고 저는 요걸 갈 때 이렇게 요걸 빼고서 합니다. 이렇게 똑같이. 그러면 교환하기가 훨씬 쉽습니다. 위치 똑같이 놓으세요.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빼놓습니다. 빠지면 골치 아픕니다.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스마트 roller 교환 방법입니다. 저희 스마트 roller는 중간에 one-way 베어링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오리진 거고 100만 장을 써도 문제가 없습니다. 나중에 문제 되시면 이렇게 외피만 갈아서 쓰시면 됩니다. 양쪽에 홈이 있어서 급지가 절대 밖으로 벗어나지 않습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스마트 roller를 교환해 보겠습니다. 여기 사용 설명서와 같이 2, 3, 4, 5번 부품을 제거하시면 됩니다. 핀에서 핀 사이에 있는 거를 다 제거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여기 사이에 있는 핀을 다 제거하시면 됩니다. 해보겠습니다. 먼저 클립을 두 개를 제거하시고 이렇게 빼내신 다음에 순서대로 가겠습니다. 여기 핀이 하나 빠집니다. 살짝 옮겨서 이걸 빼놓으시고 이쪽을 먼저 빼셔야 합니다. 이쪽 클립을 먼저 빼시고 하신 다음에 당기시면 여기에 핀이 하나 빠집니다. 이 핀도 제거하시는 거고요. 여기 살짝 물러나면 또 여기도 핀이 하나 제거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전체로 이렇게 드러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빠지는 부품들이 이렇게 빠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희 스마트 roller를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회전하면서 놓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이렇게 클립으로 꽂으시면 되고, 미시고 그 다음에 요거 놓으시고 여기에 있는 클립은 꼭 놓으셔야 합니다. 핀을 놓으시고 이렇게 놓은 다음에 네, 요거는 살짝 돌리셔서 들어가게 하시면 됩니다. 끝. 간단하시죠? 스마트 롤러를 다시 이제 역순으로 조립을 하겠습니다. 그래 하시고 <laughs> 이래 놓으신 다음에 여기 있는 클립을 이렇게 딱 밀어 놓으시고 여기 있는 클립을 이렇게 들으시고 튀어나온 부분이 이쪽으로 바깥쪽으로 해서 잡으시고 이렇게 꽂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빼놨던 부품들을 이렇게 다시 여기다 갖다 바깥에 붙어 구멍에 놓으시고 이렇게 밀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바깥부터 해주시고 이렇게 밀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부품들은 이렇게 잡으시고 위에서 잡아주시고 이렇게 꽂으시고 마찬가지로 여기서 잡으시고 이렇게 꽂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핀이 또 바깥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끝난 겁니다. 자, 아까 반대 순으로 이 스프링을 먼저 꽂습니다. 스프링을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꽂아 놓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꽂으시고, 네, 그런 다음에 나사를 위에 거부터 하나 박으시고 하나의 나사를 다가 그 스프링 구멍에 맞춰서 네, 이렇게 꽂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핀을 이렇게 돌리셔가지고 이렇게 안 빠지게 이렇게 잡고 계시면서 요거를 꽂으셔야 하는데, 주의할 점이 요 이음매 부분이 꽉 들어가야 합니다. 이탈되면 안 됩니다. 지금처럼 벌어지면 안 됩니다. 꽂으시고 회전을 시켜서 꽂으신 다음에 이걸 돌려서 꾹 이게 이렇게 붙어 있어야 합니다. 그러시고 마지막으로 이 링을 꽂으시면 네, 끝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급지가 스마트 롤러의 특징은 이렇게 같이 돌아가는 방식입니다. 1차가 보이시죠? 2차 롤러를 돌렸을 때 1차가 돌지 않습니다. 이게 돌아갈 때만 돌립니다. 예. 빼시고 이렇게 제끼시면 빠집니다. 다 제거하시고요. 저희 롤러를 이렇게 토크 limit를 결합하시고 거기에 저희 롤러를 결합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참고로 이거는 N610만 빼고는 모든 기종에 다 적용이 됩니다. 꽂으시고 이렇게 하고 끝입니다.
첫 장은 가고 두 번째 장부터는 대기하는.